네트워크마케팅 멤버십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의 그릇을 늘리셔야 됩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신TV 아침조회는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어, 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직급사업자인 건 다 아실 테니까 저희 이제 최고직급자께서 만든 모듈 중에서 되게 좋은 모듈이 하나 있어요. 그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자들이 멤버십을 많이 갖추려면 성공의 그릇이 커져야 된다. 그 모듈이 저희 회사의 시스템에 하나 있는데 오늘 그거 좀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모듈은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모두, 이게 네트워크 마케터라면은 정말 이 모듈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공의 그릇이라는 모듈을 여러분들께 한번 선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진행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보고 시작할게요. 예, 성공의 그릇입니다. 어, 저희 지쿱마크 있다고 거부감 있지, 거부감 가지지 마세요. <laughs> 자, 성공의 그릇은요, 여러분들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판매 사업이 아니다. 우리가 후원 사업이다. 그리고 우리는 멤버십을 담아가는 사업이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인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를 멤버십을 담기 위해서는 그릇을 굉장히 키워야 된다가 요 지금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신은 내 그릇만큼 축복을 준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근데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으로 바, 저기 바꿔보자면요, 신은 내 마인드만큼 <laughs> 멤버십을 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마인드가 좋아, 그리고 내 그릇이 커, 그러면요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천 명짜리 그릇일 수도 있고 십만 명짜리 그릇일 수도 있고 백만 명짜리 그릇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 멤버십의 원천, 이게 바로 그릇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그릇의 원천을 여러분들께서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이 모듈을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릇이 커지셔야 돼요. 이 그릇의 정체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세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는요, 크기가 커지셔야 됩니다. 크기가. 두 번째는요, 크기가 막 커져야 되고, 두 번째는 크기가 커지는데 강도도 강해지셔야 돼요. 크기는 막 커져서 사람들이 막 들어와, 막 들어왔는데 이게 완전히 유리 그릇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깨져버리겠죠. 강도도 강해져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왕이면은 다홍침하죠. 이왕이면 이쁜 사람들을 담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칼라가 이뻐야 되겠죠. 이 세 가지, 크기도 커지고 강도도 강해지고 색깔도 좋아야 되겠죠. 요 세 가지가 성공 멤버십의 조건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큰 멤버십을 갖는 방법. 첫 번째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돼요. 시스템은요, 여러분 회사에서 만들어 놨겠죠. 시스템은요, 방향입니다. 시스템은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표준화된, 규격화된, 체계화된 성공 습관이죠. 여러분들이 시스템이 있어. 시스템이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파트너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시스템에만 안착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이 방향대로 쭉 가면 되는 거예요. 꼭 내, 저, 내, 내 시스템 있다, 내 시스템. 내 시스템 밟으시는 분이 이 방향성이 틀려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다른 방향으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큰 멤버십을 담으려면요, 내 파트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 시스템에 들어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방향성이 똑같거든요. 우리는 똑같은 방향성을 그대로 반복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이에요. 시스템이라는 건 방향이에요. 방향이 틀리면 여러분들 아무리 여러분들이 열정적으로 다 해도 여러분들은 다른 방향으로 가겠죠. 그래서 큰 멤버십, 단단한 그, 큰 그릇을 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시스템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은 열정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큰 그릇, 시스템이 좋다고 해도요, 여러분들이 열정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예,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스템이 아무리 좋고 방향이 좋아도 여러분들이 행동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멤버십이 생기지 않겠죠. 무조건 끌어야 됩니다. 미쳐야 됩니다. 절대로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끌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백도시가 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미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그릇을 만들려면은 시스템 방향과 열정 속도가 이게 맞아 떨어야지 큰 그릇을 가질 수, 가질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 모듈이에요. 두 번째, 이 큰 그릇을 가졌는데 유리 그릇이 안, 유리 그릇이 되면 안 되겠죠. 깨지면 안 되겠죠. 깨지지 않는 그릇을 만들려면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상호 존중 배려, 즉 수평적인 관계십을 만들어야 됩니다. 즉 인간적인 배려가 필요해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도 어차피 사람 관계죠. 딱 보면요, 막 되게 수직적인 것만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 내가 스폰서잖아. 너 내 파트너잖아. 내 말 따라! 까불어! 막 이런, 아니 그리고 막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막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막 욕하시고, 아, 난 이런 사람들 진짜 인격적으로 인격이 안 되신 분들은 꺼주셔야죠. 진짜 그분들이야말로 꺼지셔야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요, 기본적으로 상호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없으면요, 금방 깨져요, 이 조직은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인성적인, 인성, 인성을 기반으로 해야 돼요. 이건 어느 조직이나 똑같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인 관계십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스폰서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돼요. 스폰서는 여러분들 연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모든 거를 다 요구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 연인처럼 모든 것을 다 갖추게끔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파트너 있죠? 파트너한테 절대로 여러분들의 부정을 넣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항상 열정적인 태도로 그분들께 임하셔야 됩니다. 사랑하고 포용해야 됩니다. 크로스십한테는 예의를 지키셔야 돼요. 비즈니스 상담하시면 안 돼요. 부정적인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왜 개별적인 상담을 합니까? 개별적인 만남을 왜 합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단단한 그릇을 만드시려면은 기본적인 인간관계 기반으로 해서 스폰서십, 파트너십, 크로스십이 완성이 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멋진 멤버십, 즉 이쁜 그릇을 만드시려면 문화를 좋게 만들어야 되겠죠? 문화는요, 기본적으로 더치페이도 해야 되고요. 서로 배려하고 서로 경청해야 됩니다. 뒤에서 뒷말하는 문화 만들지 마세요. 절대로요. 최악의 문화입니다. 제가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요, 깨져요, 조직이. 그 다음에 사랑, 희생, 봉사, 나눔을 실천하는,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을 더욱더 대우해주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분위기는 여러분들 보시면요, 막 복장도 이상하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문화 만들면 안 돼요. 우중충한 얼굴로서 비즈니스하는 문화 만드시면 안 됩니다. 멋진 분위기 메이커로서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크고 강하고 멋진 그릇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수만 명, 수십만 명의 리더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되십니다. 오늘 모듈 굉장히 좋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여러분들은 멤버십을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을 담아야 됩니다. 저도 십만 명, 백만 명을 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을 담으면 더 좋겠죠? 여러분들 우리 함께 담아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알려드린 이 모습을 절대적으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유신티비에서 어, 보여드린 피피티 자료는 여러분들 네오, 저기, 어, 네이버 밴드에서, 네이버 밴드에서, 네이버 밴드에서 여러분들께서 유신티비 치시면요, 어, 유신티비 네트워크 마케팅 자료실이라고 나옵니다. 거기에 나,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는 제가 비밀번호를 걸지 않아요. 제가 받은 자료들은 비밀번호를 걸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유신티비는 어, 뭐 아직 제가 백 퍼센트 성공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매일매일 실천하고 있는 모든 네트워크 마케팅의 실패, 성공들에서 성공하고 있는 내용들만 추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제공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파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안녕.